레오 십사 세 교황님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civil union, civil union이라는 것은 동성 커플 동거를 법적으로 보장해주는 국가 제도인데, 에, 전임 교황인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과 어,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은 이 civil union을 어, 강력히 비판했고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프란치스코 교황은 이 civil union을 지지를 했죠. 그다음에 동성 커플 축복 교서를 반포했을 때 이 두 가지 모두를 신성 모독이라고 강력히 비판했던 어, 전 신앙교리성 장관 레이먼드 버크 추기경, 그다음에 전 교황청 경신성 사성 장관 사라 추기경이 이, 이 프란치스코 교황에 맞서서 강력히 이, 이거는 신성 모독이라고 했었습니다. 네, 이 두 분께서 이번에 새로 선출된 레오 십사 세 교황을 위해서 어, 언급을 합니다. 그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레이먼드 어, 버크 추기경과 로버트 사라 추기경은 모두 신임 교황 레오 십사 세에게 따뜻한 환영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버크 추기경은 온라인 성명을 통해 우리 주님께 레오 십사 세 교황의 선출을 감사드리며 성베드로 후계자로서 전 세계 교회의 목자로서 그를 축복해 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모성지 순례자와 친구들은 교황 레오 십사 세를 위해 열렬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과달루페 성모님, 성 베드로 사도, 성 레오 대교황의 중재를 통해 그분에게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모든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풍부한 지혜, 힘, 용기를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느님께서 교황 레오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고 많은 은혜를 허락하시기를. 한편 사라 추기경은 레오 십사 세가 지난밤 바티칸 로지아에서 발표한 첫 연설에서 직접 인용한 여러 구절을 온라인에 게재했습니다. 자, 사라 추기경의 에스엔에스 내용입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며 악은 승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손에 있습니다. 따라서 두려움 없이 하느님과 서로 손잡고 단결하여 전진합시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날 에스엔에스 올린 글입니다. 특별히 사라, 사라 추기경님은 이번에 교황 콘클라베 선거에서 어, 강력한 음, 후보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네. 네. 네, 하여튼 레오 십사 세 교황님이 선출됐습니다. 네, 우리 모두 어, 예, 기도 강, 열렬히 예, 교황님의 온전한 건강과 온전한 분별을 위해서 온전히 가톨릭 교회를 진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어, 청하는 어, 주님 청하는 기도를 주님께, 성모님께 많이 봉헌하도록, 봉헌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